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강한 먹거리 알려주는 유튜브 방송 들뫼곳간입니다. 제가 안산 쪽에 잠깐 볼 일이 있어서 나왔다가 여기 어떤 대학교 교정 안에 들어와 있는데요. 여기 교정에는 소나무가 많이 심어져 있네요. 소나무, 단풍나무, 교목나무도 심어져 있습니다. 이 대학교 교정에는 이렇게 나무들이, 다양한 나무들이 심어져 있고 바닥은 아주 정리가 잘 돼 있습니다. 이 대학뿐만이 아니고 수도권에는 오래된 능도 많고 지방자치단체에서 조성해 놓은 공원들도 많습니다. 소나무, 스트로브 잣나무 또는 곰솔이 심겨져 있는 그런 공원 바닥을 잘 살펴보시면 오늘 소개하는 버섯이 있습니다. 이 버섯은 갓 위의 표면이 오렌지색입니다. 오렌지색이라서 쉽게 눈에 띄고요. 자실층 아랫면도 오렌지색입니다. 근데 보니까 여기 청동이나 구리가 산화되면 녹슬은 것처럼 보이는 푸른색, 녹청색의 색이 묻어 있습니다. 이거는 젖버섯이 유액이 나왔다가 산화되면서 이렇게 녹청색으로 변합니다. 이 버섯은 찾기 쉬운 게 갓 위에 면과 마찬가지로 자실층, 대, 살 모두가 오렌지색입니다. 오렌지색이다가 아무리 신선한 것도 채취해보면 갓 위에 부분도 녹청색에 녹슬은 것처럼 보이는 녹청색이 보이고요. 조금만 오래되거나 젖이 분비됐다가 산화가 되면 이렇게 구리가 녹슬은 것처럼 녹청색의 빛이 많이 보입니다. 요거 비슷한 버섯으로 젖버섯 아재비가 있는데 오렌지색이 아니고 젓갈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포도주를 연하게 희석시켜 놓은 그런 색이 보입니다. 두 버섯이 흡사해서 초보자들이 많이 혼동스러워 하는데 둘 다 식용버섯이고 가치가 있는 버섯입니다. 자, 주름살은 완전히 오렌지색이죠. 오렌지색인데 상처를 내면 젖버섯이기 때문에 유액이 나는데 뭐 줄줄줄줄 흐르는 그런 유액이 아니고 심하게 발생하지는 않는다. 그리고 더 진하게 변하는 정도입니다. 이게 공기 중에 산화가 되면 구리나 동 이런 것들이 산화가 되면 생기는 청록색의 얼룩들이 주름살, 대, 갓 표면에 많이 보입니다. 쉽게 만날 수가 있는 버섯이에요. 자루는 길지 않습니다. 젖버섯, 젖버섯 아재비, 무당버섯과 종류들은 자루가 길지 않습니다. 길어야 5cm 내외입니다.
뽑고 또 뽑고, 자, 뽑고, 가족이 모여있네요. 가족이. 또 뽑고 또 뽑고. 색상도 이쁘고 맛도 괜찮고 높은 곳이 아니라 공원 주변에서도 만날 수 있어서 아주 가성비가 뛰어난 피젖버섯. 등이 따로 송이 따로 못 가시는 분들, 무릎이 아파서 높은 곳을 못 가시는 분들은 동네 공원 주변 아파트 화단에서도 발생합니다. 스트로브 잣나무, 소나무가 심겨져 있는 아파트 공원에서도 발생하는 이 버섯. 주의할 점은 이건 공원에서도 발생을 하고 산에서도 발생하지만, 산의 거는 안심하고 드셔도 되지만 공원이나 화단 이런 곳에서는 항상 농약 살포를 하지 않았는지, 주변에 오염물질이 있는지 이런 것도 꼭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것만 확인할 줄 알면 가성비가 뛰어난 버섯입니다. 수도권 도심에서도 보이고 야산에서도 보이고 높은 산에서도 보입니다. 높은 산에서는 뭐 스트로브 잣나무가 없으니까 적송 또 곰솔 아래에 많이 보입니다. 이 버섯과 더불어서 젖버섯 아재비는 예로부터 일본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버섯이었어요. 가성비 뛰어나고 맛도 있고 국이나 찌개 같은 국물 내는 요리에 굉장히 어울리는 버섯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피젖버섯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들뫼곳간입니다.